최근 케이블 예능의 선전은 비단 슈퍼스타 K뿐만이 아닙니다. 한때는 지상파 따라하기로 비판을 받았던 케이블 프로그램들이 최근 다양한 형식으로 변화를 꾀하면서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특이하고 별난 일반인들로 이른바 화성인으로 불립니다. 이경규 씨 등 진행자들은 화성인 게스트와의 대화를 이끌어갈 뿐입니다. 평균 시청률 이 퍼센트 안팎으로 같은 시간대 케이블 시청률 일 위, 지상파와 비교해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러브스위치도 케이블 효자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여성 서른 명과 남성 한 명. 여성이 남성을 선택하면서 동시에 남성에게도 선택권을 준다는 설정으로 반전의 묘미를 더했습니다. 같은 시간대 케이블 시청률 일 위를 구 주 동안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케이블 예능의 선전은 새로운 형태의 드라마 제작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메디컬 범죄 수사물이라는 장르적 특성을 바탕으로 지상파 드라마와 차별성을 선보였습니다.
케이블 채널들마다의 어떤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하나의 채널 아이덴티티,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뭔가 독, 자기만의 차별화된 컨텐츠를 그동안 꾸준히 이제 잡아온 거죠.
예전에는 선정성 논란을 달고 다녔던 케이블이 이제는 프로그램의 형식을 이끌고 있습니다. 케이블 예능의 매력은 무엇보다 신선한 형식과 새로운 시도. 선정성을 버리고도 시청자들의 오감을 자극하며 지상파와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케이블은 케이블 방송다운 어떤 그런 측면들, 다시 말하면 기동성이라든가 또는 그 참신성이라든가, 그죠? 창조성이라든가 이런 측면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 그 측면들을 부각시키는 아주 독자적 기획들.
하지만 잊을만 하면 불거지는 노이즈 마케팅 논란은 풀어야 할 숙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최근 사억 명품녀 논란처럼 도를 넘은 노이즈 마케팅이나 선정주의는 케이블 예능이 넘어야 할 장벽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